진짜 사랑하는데 고백 못하고 있는 남자들에게, 진짜 사랑하는데 말 못하고 가슴만 아픈 남자들에게. 2024 연애 심리학 연구의 Hazan and Shaver 2024와 짝사랑 심리 데이터 기반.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는 용기 내서 고백했던 설레었던 과거의 추억으로, 누군가에게는 지금 현재 고백하기 전 설레임과 망설임으로 고민하고 있는 분들께 힐링이 되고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행복한 일만 생길 겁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당신의 마음을 절대 모릅니다. 편한 친구로 끝나고 싶지 않다면 작은 행동부터 보여주세요. 상대가 당신 앞에서 편안해하고 고민을 털어놓는다면 이미 마음은 열려있는 겁니다. 감정은 가장 솔직한 신호입니다. 당신 얘기에 웃어준 적이 있다면 이미 당신은 좋은 감정 안에 있습니다. 웃음은 억지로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 사람 주변에 있을 때 자연스럽게 작은 차이를 만들어주세요. 평소보다 조금 더 따뜻하게, 조금 더 신경 써서 너만 특별해라는 신호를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타이밍을 재다가 놓치지 마세요. 완벽한 순간은 오지 않아요. 좋아하는 지금이 가장 용기 낼 타이밍입니다. 사랑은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움직이는 사람에게 다가갑니다. 모모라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